성공은 남을 이기는 데서 오지 않는다. 어제의 나를 이기는 데서 온다. 오늘 이 시간을 듣는 당신에게 가장 먼저 전하고 싶은 말은 단 하나입니다. 매일 남에게 집중하지 말고 반드시 당신 자신에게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시선, 타인의 속도, 타인의 성과에 시달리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힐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비교는 당신의 정신을 가장 빠르게 가난하게 만들며 자기 집중은 당신의 정신을 가장 빠르게 부유하게 만든다. 오늘 이 20분은 당신이 다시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시간입니다. 당신의 시선이 외부로 흔들릴 때 삶은 방향을 잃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시선이 다시 내부로 돌아오는 순간 삶은 비로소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은 당신을 흔들려고 합니다. 누군가는 당신보다 앞서가는 것처럼 보이고 누군가는 당신보다 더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인생은 경쟁이 아니라 완성의 과정이다. 완성되어야 할 대상은 오직 당신 자신뿐이다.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은 한 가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신에게 집중하기 시작하는 순간 운명은 조용히 바뀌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남의 속도를 볼 때는 조급해지지만 자신의 속도를 볼 때는 성장하게 됩니다. 남의 성과를 볼 때는 작아지지만 자신의 가능성을 볼 때는 강해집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나에게 집중하겠다. 어제의 나보다 단 1%만 나아가겠다. 이것이 나폴레온 힐이 밝혀낸 모든 성공의 출발점입니다. 오늘의 당신이 어제의 당신보다 조금 더 깊게 생각하고 조금 더 멀리 바라보고 조금 더 자신을 이해하게 된다면 그 자체로 이미 당신은 어제보다 강한 사람입니다. 이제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성장한다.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남의 삶입니까? 남의 평가입니까? 아니면 당신 자신의 가능성입니까? 힐은 인간이 가진 가장 위대한 능력은 자기인식 능력, 즉 자신을 바라보고 조정하는 힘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능력을 사용하는 사람은 매일 진화하지만 이 능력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매일 남에게 휘둘리며 살아갑니다.
오늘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남의 삶에서 빠져나와 당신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것. 이것이 단순해 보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 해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늘 누군가의 기대, 누군가의 비교, 누군가의 판단 안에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힐은 말합니다. 남이 그은 선 위에 당신의 삶을 올리지 마라. 당신의 삶은 당신이 만든 선 위에서만 완성된다. 자기 집중의 첫 단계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지를 정직하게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목표를 세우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이해해야 합니다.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큰 목표를 세워도 그 목표가 자신과 맞지 않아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힐은 늘 말했습니다. 성공의 90%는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데서 시작된다. 당신의 내면을 바라보면 보입니다. 지금까지 미뤄왔던 일, 인정받기 위해 억지로 해왔던 행동, 필요 없는 걱정에 허비해온 에너지. 이렇게 바라보기만 해도 이미 변화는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자각은 변화를 부르는 첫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내리는 결심이 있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매일 나에게 집중하겠다. 남이 아닌 나의 감정, 나의 생각, 나의 목표, 나의 속도에 집중하겠다. 이 결심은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강력한 터닝 포인트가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세상이 당신을 흔들었다면 앞으로는 당신이 스스로를 움직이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보는 대로 당신은 변한다. 그리고 당신이 변하면 당신의 세상도 변한다. 이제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당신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위대한 성공가들이 모두 공통적으로 실천했던 내면의 규칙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바라보는 순간 인생의 열쇠는 손에 들어온다. 자신에게 집중하는 사람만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이유를 환경에서 찾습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돈이 없어서, 기회가 없어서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힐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당신을 가로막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자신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 마음이다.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일을 두려워합니다. 그 안에서 약점이 보일까 두렵고 변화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마주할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힐은 이런 두려움조차도 성장의 신호라고 말했습니다. 두려움이 느껴질 때 당신은 변화의 문 앞에 서 있다. 그러니 그 두려움을 피하지 말고 오히려 마주해야 합니다. 그것이 자기 집중의 진짜 시작입니다. 자신에게 집중한다는 것은 단순히 나를 생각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 감정의 흐름을 이해하고 내 생각의 패턴을 파악하고 내 선택의 이유를 명확히 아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이해하면 한 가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더 이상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남의 속도에 초조해하지 않으며 남의 평가에 무너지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기준이 오직 나 자신에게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힐은 강조했습니다. 성공의 기준은 절대 남이 정하지 않는다. 오직 당신 스스로가 정한다. 오늘 당신이 해야 할 실천은 아주 간단하지만 인생을 바꾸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나의 하루 기준을 정하는 것입니다. 남이 무슨 일을 하든 남이 얼마나 앞서가든 상관없이 내가 지킬 기준 한 가지만 정하는 것. 예를 들어 나는 오늘 반드시 30분은 자기 개발을 하겠다. 나는 오늘 나에게 필요한 단 한 가지 행동을 실천하겠다 같은 기준입니다. 이 기준은 작아 보이지만 인생은 이런 사소한 기준의 반복으로 완성됩니다. 힐은 말했습니다. 작은 기준을 꾸준히 지키는 사람이 결국 위대한 기준을 이룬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선언하십시오. 나는 오늘도 나에게 집중하겠다. 남이 아닌 나의 기준으로 하루를 만들겠다. 이 선언은 당신의 운명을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바꿀 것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바꾸려는 대상이 크면 클수록 먼저 바꿔야 할 대상은 당신 자신이다. 우리는 삶을 바꾸고 싶어 하면서도 정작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행동들을 바꾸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시선이 외부에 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바라보는 방향대로 움직이는데 우리는 늘 남이 어떻게 하는지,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남이 어디까지 갔는지에 집중합니다. 그러니 정작 나의 삶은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힐은 이 악순환을 끊는 유일한 해답으로 자기 집중 훈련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당신의 시선이 자신에게 고정되는 순간 인생의 속도는 극적으로 변한다. 왜냐하면 자기에게 집중하는 사람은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외부 자극에 흔들리지 않으며 자신의 목표를 스스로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외부의 소음은 사라지고 내면의 목소리가 선명해지기 시작합니다. 자기 집중 훈련의 두 번째 단계는 내 감정의 정직한 관찰입니다. 당신은 하루에 얼마나 자주 남의 말 때문에 기분이 흔들립니까? 얼마나 자주 비교 때문에 자신이 작아지는 순간이 찾아옵니까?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의 감정을 지배하는 것은 타인이 아니라 바로 당신이 허락한 생각이다. 남의 말이 당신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받아들이는 당신의 내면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힐은 감정의 주도권을 되찾기 위해 감정 기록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저녁 단 5분만 시간을 내어 보십시오. 당신을 불안하게 만든 감정, 당신을 흔들어 놓은 말, 당신을 변화시키고 싶게 만든 순간을 기록해 보십시오. 이 단순한 기록만으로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감정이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하지 못하고 오히려 당신이 감정을 조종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모든 성공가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한 내면 관리의 기본 원칙입니다. 힐은 또 말했습니다. 내면을 지배하는 자는 결국 세상을 지배한다. 당신이 자신의 감정을 다시 손에 쥐는 순간 삶은 조용히 방향을 바꿉니다. 어제는 남의 말 한마디에 흔들렸던 사람이 오늘은 자신의 기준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집중의 힘이며 당신의 가능성을 현실로 바꾸는 가장 강력한 첫걸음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가장 자주 생각한 존재가 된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집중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이 원하는 존재로 성장하게 됩니다. 반대로 남에게 집중하며 사는 사람은 평생 남이 정해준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힐은 끊임없이 강조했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당신의 인생을 만든다. 그렇다면 그 생각은 누구에게서 오고 있는가? 이 질문은 우리를 깊이 흔듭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생각이 아니라 남이 심어준 생각으로 하루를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자기 집중의 세 번째 단계가 시작됩니다. 생각 선택권을 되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 동안 수천 개의 생각을 마주하지만 그 생각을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고 살아갑니다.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선택한 생각만이 당신의 운명이 된다. 그러니 오늘부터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 생각은 정말 나의 생각인가? 아니면 세상의 소음인가? 자기 집중을 실천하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단순한 기준을 갖습니다. 첫째, 나를 강화시키는 생각만 받아들인다. 둘째, 나를 약하게 만드는 생각은 흘려보낸다. 셋째, 목표와 연결되지 않는 감정은 집착하지 않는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인생의 방향은 극적으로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감정의 영향을 받지만 결국 생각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결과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힐은 실제로 성공한 수많은 사람들을 연구하며 그들에게 공통적으로 흐르는 특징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루틴을 갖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어떤 이는 매일 아침 10분 동안 자신의 목표를 정리했고, 어떤 이는 하루가 끝날 때 오늘의 나와 내일의 나를 비교했습니다. 어떤 이는 불필요한 비교를 없애기 위해 SNS를 정리했고, 어떤 이는 매일 감정 기록을 통해 내면의 기준을 다졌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을 힐은 한 문장으로 정리했습니다. 성공가는 남의 삶을 소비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설계하는 사람이다. 그러니 오늘 당신에게도 하나의 숙제가 주어집니다. 당신이 매일 실행할 자기 집중 루틴 한 가지를 정하는 것입니다. 아침 5분이든 저녁 10분이든 잠들기 전 짧은 기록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크기가 아니라 반복입니다. 힐은 말했습니다. 꾸준함은 재능을 압도하고 습관은 의지를 이긴다. 이제 당신은 단순히 영감을 듣는 사람이 아니라 삶을 바꾸는 실천자의 단계로 넘어왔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반복한 생각과 행동의 합계다. 그러므로 자기 집중의 진짜 힘은 하루, 이틀의 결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힘은 일관성, 즉 매일 자신에게 돌아오는 루틴에서 나옵니다. 힐은 성공한 사람일수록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반드시 확보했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지만 변화의 축은 언제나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흔히 큰 목표를 세우면 모든 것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힐은 이렇게 말합니다. 목표는 당신을 움직이지 않는다. 당신을 움직이는 것은 당신의 일상이다.
결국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것은 매일의 작은 선택입니다. 하루 10분의 집중, 하루 한 개의 긍정적 선택, 하루 한 줄의 기록. 이 사소해 보이는 행동이 쌓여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기둥이 됩니다. 이제 자기 집중의 네 번째 단계는 나만의 리듬을 만드는 것입니다. 남의 속도에 흔들리는 사람은 결코 자신의 삶을 이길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달려가고 누군가는 천천히 걸어갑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의 일관성입니다. 힐은 말했습니다. 꾸준한 완성은 불규칙한 열정을 이긴다. 잠깐의 열정으로 불타올랐다가 금세 식어버리는 사람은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지만 자신만의 속도로 꾸준히 움직이는 사람은 반드시 목표에 도달합니다. 오늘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리듬은 무엇입니까? 아침 명상입니까? 저녁 기록입니까? 매일 30분의 독서입니까? 사람마다 루틴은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반드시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동안 당신은 외부의 소음을 끄고 내면의 목소리를 선명하게 듣게 됩니다. 힐은 수십 년간 성공가들을 연구하며 이렇게 결론 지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의 하루는 남이 만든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든 하루다. 그들은 아침을 빼앗기지 않았고 감정을 빼앗기지 않았으며 목표의 기준을 남에게 맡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집중했고 그 집중이 곧 성장의 속도를 결정했습니다. 자기 집중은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중심을 되찾는 행위이며 흔들리던 인생을 다시 붙잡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도 이 힘을 손에 쥐고 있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한 사람만이 세상을 움직일 수 있다. 우리는 종종 성공을 외부에서 찾습니다. 더 좋은 기회, 더 큰 자본, 더 넓은 인맥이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나 힐이 평생 연구한 결과는 한 가지 진실에 도달합니다. 성공을 결정짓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자기 인식의 깊이라고 말입니다. 자기에게 집중하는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패가 나라는 시스템의 문제인지 전략의 문제인지 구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남에게 집중하는 사람은 실패를 운으로 돌리고 남 탓으로 돌리고 환경 탓으로 돌립니다. 그러나 자기 집중을 실천하는 사람은 실패조차도 데이터로 활용합니다.
힐은 말했습니다. 실패를 분석하는 사람은 실패를 다시 반복하지 않는다. 자신에게 집중할 때 비로소 실패는 성장을 위한 재료가 되고 성공은 예측 가능한 구조가 됩니다. 자기 집중의 다섯 번째 단계는 바로 내 삶을 스스로 책임지는 힘을 키우는 것입니다. 이 단계에 도달하면 한 가지 강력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당신은 더 이상 남의 인정에 목마르지 않게 됩니다. 남의 칭찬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고 남의 비난이 당신의 가능성을 훼손하지 않습니다. 이때 비로소 진정한 독립이 이루어집니다. 힐은 이것을 두고 정신적 독립의 순간 인생의 주도권이 돌아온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자기에게 집중한다는 것은 나만을 위해 사는 이기심이 아니라 나로부터 시작해 더 큰 가치를 만드는 성숙한 선택이라는 것을. 당신이 강해질수록 주변 사람도 강해지고 당신이 중심을 잡을수록 관계도 안정되며 당신이 흔들리지 않을수록 당신의 삶 전체가 견고해집니다. 힐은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지배하는 사람만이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외부의 판단에서 자유롭고 불안한 비교에서 자유롭고 감정의 파도에서 자유로워지는 것. 이것이 자기 집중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힐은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당신이 매일 자신에게 돌아오는 삶을 선택하는 순간 당신의 미래는 이미 바뀌어 있다. 바로 지금 당신이 그 선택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집중한 방향이 결국 당신의 삶이 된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한 가지 위대한 선택을 했습니다. 남에게 빼앗긴 시선을 다시 자신에게로 돌리는 선택. 바로 이 선택이 인생을 바꾸는 가장 근본적이고 강력한 출발점입니다. 힐은 자신에게 집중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그들은 외부의 소음을 잠재우고 내면의 진실을 듣는 사람들이다. 지금 당신의 내면에도 조용한 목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나는 더 나아질 수 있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성장하는 존재다. 이 목소리가 바로 당신의 잠재력이며 힐이 평생 강조한 정신적 창조의 시작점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자기 집중의 여섯 번째 단계입니다. 바로 매일의 작은 승리를 쌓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큰 성공을 원하지만 성공은 언제나 아주 작은 승리들의 누적으로 완성됩니다. 오늘 5분 더 성장한 자신, 오늘 1% 더 나아간 자신, 오늘 흔들리지 않고 기준을 지킨 자신. 이 작고 소박한 승리가 쌓여 당신의 내일을 완전히 바꿉니다. 힐은 말했습니다. 작은 승리 없이는 위대한 승리도 없다. 그러니 오늘 당신에게 마지막 실천을 제안합니다. 지금부터 단 24시간 동안 딱 한 가지에만 집중해 보십시오. 어제의 나보다 나아지는 것. 비교는 필요 없습니다. 경쟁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때만 진짜 움직입니다. 남에게 집중하는 사람은 불안 속에서 살지만 자신에게 집중하는 사람은 성장 속에서 삽니다. 힐은 이렇게 말하며 그의 철학을 마무리했습니다. 운명은 우연이 아니라 선택이다. 그리고 그 선택은 언제나 당신 자신으로부터 시작된다. 오늘 당신이 한 선택은 분명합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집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신은 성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신은 더 높이 올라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심이 계속 이어지는 한 당신의 미래는 반드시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힐이 말한 진리는 지금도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집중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끌어당긴다. 지금 이 순간 새로운 당신이 시작됩니다.